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시간에는요, 이 한동훈 대표에 대한 테러 위협이 있어서 경찰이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관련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테러에 대해서는 뭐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하고 이제 최고의 강한 처벌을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저의 소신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이 한동훈 위원장의 이 발언 수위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뭐 김건희 여사 도이치, 어, 이 그 주가 조작 이걸 떠나서 대통령실 인적 쇄신을 하라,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어서 파장이 예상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명태균 리스트, 명태균 게이트 해서 명태균에 대한 의혹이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어, 이제 중국 씨씨티비 문제 다시 한번 여러분께 거론해 드리도록 하겠고, 왜냐면요, 전국 지자체까지 합치면요, 삼만 개 정도나 된다고 하는데 이거 정말 큰일 났습니다. 최단 속도로 전부 제거를 하고 국산으로 대체해야 될 것이 아닌가. 국산 플러스 다른 나라 이 외제품으로. 예. 자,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요, 문다혜 얘기와 관련해서 지금 뭐 아직도 문재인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런데 경찰의 수사 결과에 대한 의혹이 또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께 이미 문제 제기를 했죠. 왜? 경찰 발표문을 보면요, 두 가지가 이제 핵심이에요. 아니, 블랙박스에 대해서는 왜 압류 조치를 안 했느냐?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조사 조치를 안 했느냐? 그 다음에 마약 조사는 왜 포기했느냐? 요런 데 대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서 이 수사 결과를 갖다가 중간 결과를 발표했는데 여기에 대한 의혹이 커지고 있어요. 와, 이런 인간들이 참 인간인가 싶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재명이 저 전 가족, 조국 전 가족, 문재인 전 가족, 어떻게 골라도 이런 인간들만 다 골라서 대선 후보로 뛰게 하고 당 대표로 뛰게 했는지 정말 우리 국민 여러분들 정파를 떠나서 반성을 철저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면 예, 먼저요, 한동훈 대표에 대한 어, 이 경찰 어, 수사 관련 동향인데요. 바로 이제 어제 어, 십일 일 날 밤 아홉 시 십오 분에 여러분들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 디씨 인사이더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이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물리적 폭력을 가하겠다, 이런 테러 위협 글이 이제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이 신고를 접수해서 지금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해당 글 작성자의 신원을 파악하기 위해서 디씨 인사이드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하고 그 다음에 이 작성자를 추적 중에 있고요. 현재 이 글은 삭제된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지금 이제 한동훈 대표의 자택 관할인 수서경찰서, 그리고 당사 관할인 영등포 경찰서에서 경찰서에 대해서요, 공조를 요청해서 인근 순찰을 강화하고 있고, 오늘이요, 이 금정구청장 보궐선거를, 선거와 관련해서 부산 금정구 노포동 오시개장을 찾아서 어, 윤일현 후보 지원 유세에 나설 예정으로 있는데, 한 대표의 부산 일정에도 경호 인력을 추가 배치할 예정으로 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체 요 관련자, 아, 이 신상을 단정할 수 있는 내용은 아직까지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 정도, 이거를 먼저 우선 말씀드리고요. 자, 이 미국 측에서 지금 한미일 정상회담, 그러니까 캠프 데이비드, 어, 이 협상, 이게 이제 이천, 어, 작년에 이제 처음 열렸고, 열렸는데, 요거와 관련해서 이제 후속, 어, 정상회담을 다시 한번 더 열자, 바이든 대통령의 제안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디에서 나왔느냐? 이번요, 이번에 이제 그 라오스에서, 예, 그 아세안 정상회의가 열렸지 않습니까? 이때 블링컨 국무장관이 예, 라오스 총리 주최 예, 갈라 만찬에서 요러한 내용의 예, 대통령의 메시지, 바이든의 메시지를 윤 대통령한테 전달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윤 대통령은 잘 알았고 긴밀히 소통해 나가자. 그리고 연내에 만날 기회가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이런 취지로 답변을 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뭐 이건 당연히 열려야 될 것 아니냐. 왜? 지금 우리 한반도 안보 정세는 물론이고 국제적인 안보 정세도 굉장히 유동성이 크고 안보 위협이 북중러 삼국에 의한 주로요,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위협을 받고 있는 한미일 삼 개국 정상 간의 요 회담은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요 회담과 관련해서 미국에서 인도태평양 담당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백악관의 커트 캠벨, 국, 어, 그 백악관이 아니네요. 예, 죄송합니다. 국무부의 부장관, 그 커트 캠벨 부장관이 다음 주 한국과 일본을 방문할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인 일정을 논의할 예정으로 있는데요. 지금 이제 이 전망에 따르면은 에이펙 정상회담, 그리고 지이십 정상회담, 에, 여기에서, 어, 이, 이런 다자 정상회의 계기에 한미일 삼자 정상회담이 열리는 것이 아니냐, 이런 전망이 에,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와, 이에, 이에 앞서서 이 한미일 삼 개국 외교장관회의가, 아, 지난 그러니까 구월 달이죠. 지난달 구월 이십삼일 날 뉴욕에서 열렸어요. 여기에서, 어, 이, 그 작년 팔월에 있었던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의 합의사항 이행 상황을 확인하면서 앞으로 북한 핵 문제 그리고 북러 군사협력에 대한, 에, 대응 방안을 논의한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 한미일 삼국 관계 어떻게 우연히도 말이죠. 우선요, 그 기시다 총리가 이제 바뀌었고 바이든 대통령 어쨌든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가죠. 누가 되든지 간에. 이러다 보니까 이 한미일 캠프 데이비드 정신 또는 협의체가 좀 흔들리는 모양을 갖고 있는데, 유일하게 이 앞으로도 한 삼 년여 정도 정상의 지위에 있게 될 윤 대통령이 좀 더, 어, 적극적인 일종의 이제 중재 역할이랄까요? 아니면 이니셔티브를 지고 적극적으로 요 협의체만큼은 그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물론이고 당사자 삼 국, 그리고 이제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도 꼭 캠프 데이비드의 정신과 협의체는 유지해 나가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다시 이제 한동훈으로 넘어와 가지고요. 한동훈 그 대표가 오늘 그 유세장에서 이 부산, 어, 금정구 이 유세 지원 유세 현장에서 언론인한테 대통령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 왜? 김 여사에 대한 국민의 우려와 걱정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그래서 이게 이제 파장이 커지고 있어요. 자, 처음에는 김건희 여사 재활동 자제하라. 그리고 국민에 대해서 사과하라. 그 다음에 더 이 탄은 주가 조작 사건 국민 눈높이에 맞게 검찰이 수사 결과를 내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대통령실 아예 인적 쇄신을 하라. 그게 대통령실 인적 쇄신 하라는 얘기는 비서실장하고 참모들 다 잘라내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파장이 만만치 않다. 예. 왜냐하면요, 기자들이 어, 김대남 전 행정관 이런 사람들 걸 보면은 지금 예, 많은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다. 그랬더니 대통령실 인적 쇄신은 정부와 여당의 민심에 따라 쇄신하고 변화하고 계획하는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이다. 그리고 명태균, 김대남 같은 사람들이 설칠 수 있고 이런 사람들에게 약점이 잡힌 정치가 구태 정치 아니냐. 나는 앞으로 그런 정치는 안 하겠다. 그것이 바로 정치개혁이고 국민이 원하는 것이다. 국민의힘의 정치 브로커가 설치는 일이 없게 하겠고 구태 정치인을 상징하는 정치 브로커들이 국민의힘 보수 정치에 더 발 못 붙이게 하겠다. 뭐 이게 이 얘기는 옳아요. 이런 그 정치 브로커들이 국민의힘이든 어디든 간에 정치판을 휘젓고 다니는 거, 이거는 막아야 되겠죠. 예. 그리고 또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 법과 원칙 상식에 맞는 결과가 국민이 납득할 만한 결과다. 예. 그래서 지난 이미 이거는요, 어, 지난 십일 날에도 납득할 만한 결과를 검찰에 내놔라, 내놔라. 이렇게 입장을 밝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친윤계를 중심으로 해서 당내가 지금 난리가 났다는 거 아닙니까? 왜 여론재판을 하지 않은 것이냐? 국민이 법과 원칙 상식에 반하는 생각을 갖고 있다는 말씀. 어, 그렇게 이제 그 여론재판 이런 반론과 비판이 아, 이, 그 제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한동훈이가 또 맞받아쳤습니다. 그러면 국민이 법과 원칙 상식에 반하는 생각을 갖다는 말씀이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법무장관일 때 왜 주가 조작 사건 요거를 갖다가 기소 여부를 결정하지 않았느냐? 이런 지적도 당내에서 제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답변하느냐? 우리나라 사법 시스템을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법무장관이 개별 사건에 관여하고 상세 내용을 보고받고 이래라 저래라 해야 한다는 것이냐? 이렇게 반문하고 어, 여기에 맞받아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것은 우리 당과 제가 그동안 해온 일관된 입장과도 다르다. 추미애 박무, 박, 박, 박범계가 당, 장관할 때는 우리 당이 거기에 대해서 반대했던 말과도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그렇지만 법무장관이 수사지휘권을 갖는 거 이거 필요하지 않느냐? 수사지휘권 회복을 조치를 왜 못했느냐? 이런 비판과 관련해서는요. 수사지휘권을 행사하지 않겠다는 것이 대통령 공약이고 제가 스무 번은 이야기한 것 같다. 조목조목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십일호 보궐선거 이후에 예정된 독대와 관련해서 구체적인 시기와 방식에 대한, 어, 이 어떻게 되느냐 물었더니 그것은 특별히 이야기해 드릴 것이 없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어요. 자, 그래서 우리 여당 내 동향을 보면은요, 친윤계에서도 이 독대만큼은 성사돼야 된다. 이런 의견이 있고, 전반적으로 정국이 지금 워낙 위중하지 않느냐, 공멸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는 독대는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의견이 좀 비교적 많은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요, 독대도 굉장히 중요한데 독대 내용과 그 다음에 독대의 하부 이행 과정, 그리고 이제 또 독도 후에 전국 구-, 운영 상황, 그리고 전국에 예상, 내정되는 변경 방향, 요런 걸로 이제 요런 것도 중요한 독대 여부를 결정하는 변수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씨씨티비, 전국산, 이거 뭐 어제 오늘 얘기가 나온 게 아니죠. 그래서 요게요, 조선일보에서 제일 자세하게 지금 문제 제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국산으로 위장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국산을 뭐 우선적으로 이제 쓰게 돼 있기 때문에 국산 부품을 쓰는데, 아, 국산 씨씨티비를 쓰는데 거기에 중요 핵심 부품이 싸구려 중국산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이 보안 사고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정보 유출 우려도 있고 중국에서 쉽게 해킹할 수 있다. 이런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라든가 영국, 어, 이런, 어, 그 유, 그런 선진국들, 이런 데서는요, 이미 중국산 씨씨티비는 퇴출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도, 어, 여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예, 대응 조치를, 어, 시-, 뭐라고 그럴까요? 강력하면서도 빠르게 이, 그 조치를 해야 될 것이 아니냐. 그래서, 어, 이 조선일보가 보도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은요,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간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지방자치단체가 무려 일만 사천사백구십오, 그 다음에 엘에이치가 사천구십오, 경찰청이 오백구십, 항만공사가 삼백오십팔, 도로공사 삼백사십팔, 인천국제공항도 무려 삼백이십 개, 기초과학연구원 삼백 개, 철도공사도 삼백여, 건강보험심사평가원도 이백구십, 한국기계연도 이백삼십육, 원자력연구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어, 기관인데 여기에도 이백이, 그 다음에 육해공군 군부대 백삼십일, 기타가 팔천이백팔십오. 그래서 도합이요. 그 도합 이만 구천구백육십이 개의 예, 지금 이제 중국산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와, 이거 참 어마어마한 위험, 어, 이 장비가 된다. 그래서 요거는요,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돈이 아무리 많이 들더라도 가르쳐야 되죠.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요게요. 요게 이제 이게 보안상, 이게 이제 별도 망으로 돼 있어서 보안상 위험이 없다라고 하는데, 지금 아이티 전문가들에 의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탐지, 그리고 해킹 또는 정보 유출, 요 위험성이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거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제 일부 기관에서 이 경찰이라든가 군에서는 이거를 교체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 민간 부분, 민간 부분에 대해서 아주 이, 그 정부의 이제 강제권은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자체적으로 미국, 영국, 호주 이런 나라가 이미 중국산 카메라를 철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도 이와 관련해서 즉각적인 좀 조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이건 이제 말씀을 더 드렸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뭐냐? 바로 명태균 리스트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는데, 명태균 리스트에 대한 파장도 삼각하다, 심각하다. 그래서 명태균 하면요, 여러분도 뭐 별로 듣고 싶지도 않을 거예요. 저도 이, 이 사람 얘기 하고 싶지도 않은데 이거 완전히 사기꾼 브로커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내용은 뭐냐? 대선 경선, 그리고 이제 우리 국민의힘의 어, 이 전당대회 이런 데까지 개입한 것 아니냐. 이렇게 지금 확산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앙, 동아일보에서 단독 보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오늘 거의 매일같이 단독 보도를 하고 있는데, 이 여론조사, 대선 때 여론조사와 관련해서 삼천 개를 해달라고 하더라. 이런 녹취록까지 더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표본조사를 삼천 개를 해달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게 파장이 지금 커지고 있는데, 이거 즉각적으로 저 이 수사에, 본격적으로 수사에 착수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정치권에서 이제 이 명태균과 연계되어 있다고 또 만났다고 이렇게 의혹을 받는 사람들의 이제 그 입장을 보면은요, 윤 대통령 부부와 관련해서 이 명태균이는 뭐라고 했느냐? 대선 때 조력을 해줬다. 그리고 취임 후에는 예, 소통은 끊겼다. 그러나 김건희 여사와는 이따금씩 텔레그로 소통한다. 아주 뭐 더럽게 지금 입장을 내놓고 있어요. 김영선, 이 지난 총선 때 김영선을 갖다가 김해 공천 지원하는 문제와 관해서 이 김건희 여사한테 요청을 했다. 이렇게 일방 주장을 하고 있고, 김종인과 관련해서는요, 김종인 위원장하고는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부터 삼 년간 선거 관련해서 논의를 해오고 있다. 근데 이제 김종인은 뭐라고 그래요? 이거, 어, 이 가, 사기꾼 같아갖고 안 만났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준석과 관련해서는 당 대표 경선 때 이준석 후보한테 조언을 해줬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준석이하고는 천안함이랑 예, 그, 저, 하동인가요? 칠불사. 거기 가서 새벽에 또 식수하는 데까지도 또 명태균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이하고는 이런저런 깊은 관계가 있는 것만은 분명해 보여요. 안철수한테는 좀 뭐라고 했느냐? 당시에 최진석 상임선대위원장하고 단일화하는데, 예, 그 자기가 기여를 했다. 이 안, 어, 안철수는 뭐라고 하고 있어요? 자기는 명태라고는 어, 명태 밖에는 모르지 명태균이는 모른다. 이렇게 딱 부인하고 있고, 오세훈은요, 서울시장 선거 때 조언을 했다. 이렇게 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홍준표도 마찬가지예요. 박완수, 김진태 전부 자기가 선거 때 도와줬다. 그리고 나경원, 원희룡도 이번 전당대회 때 에, 지금 전후를 해서 만났다. 그래서 이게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여기, 여기도 이제 지금, 이건 동아일보 자료인데요. 동아일보 자료에는 조금 이제 이렇게 나와요. 자, 윤 대통령의 명박사, 김 여사는 명선생님, 그리고 김현성은, 김영선이가 지금 윤 대통령하고 김종인, 그 다음에 이준석에게 소개를 해줬다. 그리고 이제 이 김종인의 경우에는, 어, 김종인의 경우에는 이제 어, 대통령 정치 입문 초기에 접촉한 것은 사실이다. 예, 그런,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이 원희룡과 나경원도 전당대회 때 만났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안철수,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단일화 과정에서 역할을 한 것이고, 그리고 이제 예, 그 어, 홍준표, 박완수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도와줬다는 것이죠. 예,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천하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김영선, 그러니까 이제 어, 이준석 개혁신당한테 기, 그, 어, 이, 김영선이를 갖다가 일본으로 넣어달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예, 그, 이 오세훈 시장도 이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일파만파로 커지는데 이거 빨리, 빨리 이거를 강제 수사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강제 수사에서 그야말로 이 아픈 고름은 빨리 짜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누군가가 또 고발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그래서 요게 계속해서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문다혜 관련 뉴스를 전해드리겠는데, 자, 경찰에서 최근에 이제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정말 놀랍다. 굉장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로 충격적이다. 왜냐요? 블랙박스를 딱 띄어서 조사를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블랙박스에 관해서 단 한마디도 경찰 수사 결과에서 발표를 안 하고 있는 거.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내 의혹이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어요. 왜냐? 지금 대한민국 차량들 중에 캐스퍼처럼 아무리 소형차라 하더라도 블랙박스가 안 달리는 차는 거의 없어요. 예. 제가 보기에도 그래요. 이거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자동차에 대한 그 관심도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블랙박스를 딱 달아놓으면 내 차를 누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언제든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블랙박스는 거의 상비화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 캐스퍼 차, 더군다나 대통령이 타던 차잖아요. 대통령이 타던 차이고 이 캐스퍼, 이, 이 그런 차량인데 거기에 블랙박스가 달려있는 게 상식이 아니냐. 일반 이 범시민들도 다 이 블랙박스를 다는데 아무리 경차지만 대통령이 사용하는 차라 이거예요. 그리고 이 차는 그야말로 이 그, 그, 뭐, 문재인이가 홍보한 차 아닙니까? 일자리, 예, 이 공약과 관련해서, 예, 그 상생, 예, 또 그 문제와 관련해서 광주형 일자리. 이런 차량인데 현대차에서 이걸 안 달아줬겠느냐 이거예요. 현대차에서 설령, 예, 이걸 안 달아줬다 하더라도 문재인이 그 대통령 차인데 여기에 이걸 안 달았게 됐냐. 근데 경찰은 왜 이거를 수사를 안 하고 있느냐. 또 하나 수사를 하지 않고 있는 게 바로 마약 문제입니다. 마약과 관련해서 경찰에서 왜 수사를 안 하느냐. 이런 문제 제기가 처음부터 제기되어 왔어요. 자, 그랬더니 그 당시 경찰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거는 강제 수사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거를 저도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 관련 법조인들한테 이거 물어봤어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냐? 그랬더니 이게 무슨 소리냐? 예, 이거는 명백히 황제 수사하는 것이다. 봐주기 수사하는 것이다. 일반인 같아봐라 어림쪽도 없다. 예.
그래서 마약 범죄 의심이 있으면 당사자 협조에 반드시 수사를 해야 되고 협조가 없으면 즉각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서라도 강제 수사를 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니 누가 마약 먹은 사람이 너 마약 먹어서 물어보면 안 먹었다고 그러지. 먹었다고 할 바보가 어디가 있어요. 마약 사범 중에 예, 저 마약 먹은 게 맞습니다 한 사람 여러분들 들어본 적 있어요? 단 한 번이라도? 없잖아요. 의심을 갖고 추궁하는 게 경찰의 기본 수사의 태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 그거 그거 그 뭐 이 그러니까 문다혜가 원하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없어. 이런 무책임한. 그리고 이미 그런 사례들도 있지 않습니까? 수사하다가 수사하다가 마약 간이 예, 시약 검사한다. 이거 한두 번 있습니까? 예, 뭐 그런 사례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왜 유독 요 이 블랙박스 요거 수사도 안 하고 그 다음에는 마약 수사도 왜 안 하느냐? 경찰의 조사 중간 지금 이제 발표지만은요. 여기에 대한 그래서 의혹이 커지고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